이번에는 DJ 토니님과 1대1 도시 능력자를 준비했고요. 때리지 마. 자, 도시 능력자를 준비해왔습니다.
에.
일단은 이 규칙이 뭐냐면 도시에서 일단 야생 능력자 같은 걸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규칙은 일단 도시에서 일단 칼이나 그런 거를 인챈트 한 다음에 싸우는 거죠. 그리고 DJ 토니님과 함께 플레이할 거고요. 자, 여기 DJ 토니님, 와, 복귀했습니다.
아.
DJ 토니님이 복귀를 했습니다. 아, 일단 여기에 군인 TV하고 DJ 토니 있죠? 여기 있는 상자 일단 다 가져가세요. 제가 여기 넣어놨습니다. 이거 넣는다고 얼마나 고생을.
야, 다이아는?
다이아는 없습니다. 이거 철싸움이에요.
야, 철광석을! 청금석.
아, 맞네요. 제가 청금석 준비해올게요. 지금 나가세요. 지금 나가주세요. 청금석. 아, 청금석이요. 아.
제가? 상관없다.
잠깐만요.
방송 사고입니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럭키, 아, 빈속, 청, 금속, 럭키.
아니야.
어차피 청금석은 별로 필요하지가 않으니까, 레벨 찍으면.
갖고 있나 한번 봐봐.
반지.
아니야, 니가 더 가자. 하자.
자, 들어오세요.
네, 갑니다. 텔레포트 뿅! 오, 잠깐. 청금석이 한 레벨 한 100레벨까지는 가지고 싶다. 아이, 그건 좀 해봐야겠다. 레벨 같이 올릴래?
됐어요. 자기가 가고 싶은 곳.
할 줄 몰라, 근데.
아니, 그냥 하면 돼.
이렇게?
저는 그럼 따로따로 가서 인챈트 합시다.
예.
저는 좀 행운을 빌죠잉.
내거 주워 먹은 건 아니겠지?
레벨 안 올렸잖아요. 자, 그러면은 각자 인챈트.
벌써 다 썼어.
오케이, 난 여기서 인챈트. 인챈트? 응. 아샤. 아샤.
벌써 다 시작하잖아. 말이 되냐는.
<clears throat>
이제부터 다음에 안 되겠습니까?
명령어가 추가가 안 돼가지고 안 좋은 점은 명령 쓰면 막 에러 걸린다고 저번 방송에 봤을 거예요. 안 보신 분들 저번 방송에 보세요. 리버덕을 찾아라. 아마.
니는 몇 레벨이야? 왜 이렇게 많이 올라?
네. 이거 똑같습니다. 아, 그렇긴 했습니다.
니 형이랑 똑같은 레벨이야, 니. 몇 개나 벌써 3개? 야, 니 나랑 좀 다르잖아. 니가 더 많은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니는 왜 2세트야? 니가
형아도 그렇게 해놨어.
더 많이 오르면 니가 더 이득이잖아.
근데 인챈트가 잘 안 뜨면 이득이 아니잖아.
레벨이 많으면
건물 위에서 하는 마법군인 주인? 아, 맞다. 좋아.
이제도 162개밖에 없어요.
일단 뭐로?
야능의 필수들. 이 형이랑 똑같은 레벨 아니면 형 34렙까지 올라갔다. 그 이상 올라가면 안 돼요.
강타 밀치기? 밀치기? 잠만. 밀치기? 잠깐만요.
아빠가 좋은 걸 떠야지.
날카로움 3!
매주 쳐라.
좋습니다.
한번 합쳐봐.
상자에다가 인챈트 된 걸 넣어주고 사라질 수도 있으니까 마감된 게. 신이시여, 신이시여. 화염투 약탈 3! 좋습니다. 이제 합쳐주죠. 모루로 이렇게 딱, 쫙 합치면은 화염2에 날카로움 3에 내구성 1에다가 약탈 3 마검 좋습니다.
야, 형아는 말이야.
바로 갚아가도 되겠는데? 바로 갚아가죠.
칼, 바로 가자. 자, 칼.
내구성.
원고리? 친수성?
내 다 계속 이상한 거 너 철칼에서 계속
폭발보? 날카로움? 갑옷에 뭔 날카로움이 있어?
강타로 보이는데?
강타? 잠깐만.
야, 형아 너무 이상해! 어, 폭발, 뭐야.
폭발보?
야! 니 형이랑 좀 야! 형, 왜 이거 칼에서 칼이 갔더냐? 야, 그래. 인챈트 하는 것도 그게 있나봐. 니가 먼저, 형아 먼저 한대.
아니야, 아니야. 달라, 달라.
아, 형아 먼저 한다고!
아, 몰라. 마음대로 해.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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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어, 차라리 아, 형 너무 안 뜬다.
아, 나보고 어떡하란 말입니까?
실망입니다, 당신. 보일.
진수성.
아, 보일밖에 안 떠요. 미치겠다.
저는 지금 보 하나도 안 떴거든요. 제 심정을 이해하시나요?
아니요.
좋았어. 다시 한다. 첩첩.
가시.
가시 2, 내구성 3. 좋구년.
폭발보 5 떴어.
보 1 좋구연.
아, 기다려봐라. 내 형하고 있었는데 튕겼잖아. 기다려봐. 야, 폭발보!
보 1 좋구연.
야, 진짜 내가 하고 있다고 몇 번 말했냐고. 계속 내 걸리잖아. 안 한다.
나를 렉 걸려.
보투다.
그럼 제가 합니다, 이제. 보 1 좋습니다.
하고 있지.
네.
폭발보, 보일, 보일.
예예. 가빠일 정도 다시 하자. 합쳐야 되고.
나 여기 다 보일이야.
저 좀 할게요.
예, 예.
보 1 나이스. 자, 그 다음에 모자를 합쳐주고요.
그래, 나 합치고 해야겠다.
그럼 모자가 보 2가 됩니다. 좋아요. 보 1.
야, 형 하고 있다. 알았지?
그럼 이 갑바를 합쳐주고요.
형 하고 있지?
그럼 보 2가 되죠, 갑옷도.
아, 미쳤다.
잡니다. 잡니다.
아씨, 나 머리 뭐 길렀어.
인챈트 제일 쉬워. 자, 바지도 보 1. 자, 합하죠.
형, 아니.
네.
야, 상자.
아, 비싸. 하지만 신한테 아직까지 62개 인챈트 병이 있단 말씀.
뭐?
이거 마지막이야.
계속 원거리 공격밖에 안 떠. 아, 원거리 공격이라도 할까?
오호, 월.
원거리 공격이다.
신발만. 저 합니다. 저 하고 있어요. 저 하고 있어요. 저 하고 있어요. 저 하고 있어요.
뭐하라고. 아씨.
아, 렉 걸렸어.
아, 또 인챈트 풀렸어.
나도
이 칼은 인챈트 안 풀렸잖아, 그래도.
가벼운 착지.
니 왜 이렇게 잘 떠, 나왔니? 강타. 날카로움 1이 낫겠지? 맞지?
보원의 가벼운 착지원. 과연? 진짜 어렵다. 마지막 신발만 한 번 더 하자. 잡니다.
예.
아, 내구성? 물갈퀴는 뭐야, 물갈퀴.
야, 모르고 왜 만들어? 어? 모르고 있어야.
일단 철이랑.
아, 여기 여기.
화염보호? 내구성? 화염보호? 물갈퀴?
날카로움 2! 이 날카로움 몇이야, 지금? 나 칼에다가 날카로움 하나 더.
저는 날카로움 2, 화염 2. 님은 저를 못 이겨요. 이번엔 제가 진짜 아, 렉. 저 인챈트 합니다.
네.
곡괭이 인챈트. 곡괭이. 효율 1.
날카로움 3! 어, 레벨 14야. 형, 어떡해?
저 뭐 어떡하라고요. 전 레벨 18입니다.
야, 모자에서 강타가 떴어.
효율.
형, 아니.
도끼에도 효율이 뜨는구나. 예. 예예.
야, 원거리 공격부터 보면 안 좋은 거지?
네.